빅리치의 경제방송을 사랑해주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 빅리치입니다. 달러 강세가 아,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으면서 어, 최근에 아, 우리가 예측을 했던 천백구십오 원에는 아직은 아, 도달을 안 했는데, 이게 어, 분명히 이 데이터 상으로는 음, 제가 어, 돌리는 프로그램 상으로는 이게 올라야 정상인데, 아, 지금 요게 조금 음, 어, 미흡한 부분, 음, 요런 게 왜 이렇게 되는지 한번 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빅리치의 달러 미친 전망은 음, 계속됩니다. 빅리치는 음, 다음 카페에 빅리치의 경제 흐름을 알아야 재테크도 성공한다의 카페 지기입니다. 빅리치가 보는 경제 흐름 방송은 빅리치의 생각이며 모든 투자 판단 책임은 음, 투자자에게 있습니다. 자, 지금 달러 강세 그리고 어, 간접 테이퍼링, 어, 역레포가 지금 음, 강도를 굉장히 높이면서 매수 매도하는 이 부분이 어, 굉장히 지금 어, 꼭지에서 좀 커지고 있는 음, 양상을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이, 이걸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음, 역레포 부분에서 어, 지금 미국의 역레포 연준이 운영하는 역레포가 어, 지금 맥심으로 보면은, 음, 맥심으로 보면 이런 모양이 보이는데요. 자, 굉장히 많이 올라가서, 어, 목요일 날은 아, 일조 육천억이 넘는, 음, 그 매수가 나오면서 달러가 엄청 강하게 올라갔었거든요. 자, 요거를 먼저 한번, 음, 보고, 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어, 일조 육천억까지 이 올라가면서, 어, 굉장히 높은 지금 달러 강세가, 아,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보는 달러 인덱스의 지금 목표치를 어, 가는 도중에 이게 이제 기준봉이라고 그랬죠. 이 기준봉을 넘어서면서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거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어, 구십오 점 사오까지 어, 지금 올라갈 수 있다는, 음, 지금 상황을, 어, 우리가 예측을 하고 봤던 부분인데, 자, 요거는 제가 이제 방송을 계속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쯤에 있을 때 순식간에 여기를 돌파하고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이 전고점을 넘어서면서부터는, 어, 굉장히 빠른, 요 전고점입니다. 빠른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그랬더니 아주 큰 상승이 나오면서 아, 지금 요렇게 음봉이 두 개 떨어지긴 했지만, 아, 지금 요렇게 지금, 음, 기준봉 위에서, 어, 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아, 요 피보나치로 그려본다면, 요걸 피보나치로 이렇게 그려본다면, 아, 지금 약, 아, 이십사 퍼센트도 지금 안 내려왔기 때문에 한 이십사까지는 음봉이 나와서, 어, 첫 번째 양봉, 긴 양봉에 하나, 둘, 뭐 두 개 내지 세 개 정도까지는, 어, 여기 묵인을 해도 아마 될 정도니까 이 정도의 움직임은 나올 수 있다. 아, 요렇게 여러분들이 한번 놓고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제 심하면 여기 삼십팔 퍼센트까지 나오지만 이 전고점을 돌파하고 올라갔기 때문에 아, 상승의 여력은, 아, 지금 이어질 걸로 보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 아까 여러분들이 보셨던 역레포 부분이, 어, 이렇게 달러에 대한, 음, 강세 그리고 혹은 약세를, 어, 지금, 음, 어, 조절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아, 이렇게 지금, 음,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도, 어, 여러분들이 한번 보신다면, 자, 원달러 환율을 지금, 음, 여러분들이 보신다면, 아, 여기 목표치들을 지금 천백구십오 원을, 아, 못 넘고, 어, 지금 최고치가, 아, 천백팔십구 원까지 올라갔었죠. 자, 이게 천백구십오 원이 이, 이날이나, 아, 이날, 그리고 요날도 나올 수가, 아, 있었는데, 이게 지금 위로 못 올라가는 데는, 음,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게, 아, 모든 게, 에, 하나하나 보면서 그 이유를 따져보고 그 이유도 모르면서, 어, 지금 시장을 보고 있다는 건, 음, 좀 우스운 일이죠. 자, 원달러 환율 왜 천백오십 원 목표치를 얘기하고, 어, 목표치가 그날 나왔는데도 아직 못 갈까요? 어, 역시 수급 문제죠. 이 수급 문제가 뭐냐면, 어, 지금 분기별로 우리가, 아, 일월에서 삼월까지를 일 분기라고 그러고, 어, 그리고 사월에서 오, 유월까지가 이 분기라고 그러죠. 어, 그리고 칠월에서 구월까지를 삼 분기라고 그러는데, 요 분기 말이 되면, 어, 기업들이 이 그 달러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수출을 해서 이렇게 그 이 받는 달러들 있죠. 어, 요런 것들을 분기말 네고 물량이라고 우리가 이걸 부릅니다. 그러니까 분기말 이 일 분기에 얼마를 벌고, 벌고 이 분기에 얼마를 벌고 삼 분기에 얼마를 벌었다는데, 그러니까 어쨌든 수출을 하는 기업들은 이 받은 달러를 원화로, 어, 바꿔가지고, 어, 이, 이 그, 뭐, 재무제표 안에다 집어넣어야 되죠. 그러니까 수출하는 업체들이 삼 분기에, 그러니까 삼 분기 말에 집중적으로 달러 매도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평소에 달러를 매수하는, 음, 이런 수요보다는 수출업체들이 이 미리 받을 달러 같은 것도, 어, 계산을 해서, 어, 선물 매도를 치다 보니까 이 물량이, 어, 상당히 나오면서, 어, 지금, 어, 이 천백구십오 원을 못 올라갔고요. 그리고 이미, 이미, 아, 요거는 약간의, 아, 당국에서, 어, 개입이 좀 들어가지 않았느냐. 여기 이 기업들의 네고 물량, 음, 거기에 당국에서, 어, 조금 달러를, 어, 충분히 지금 매도를 했기 때문에, 아, 요번에 그 달러가 올라가는 지금 속도를, 아, 이 막지 않았느냐, 아, 요런 지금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음, 요 네고 물량이 이 한 며칠 정도 이월이 돼서, 어, 지금 그 이어질 가능성은 조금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월요일 날 우리가 지금 임시 휴장이 되면서, 어, 이 미국 시장이나, 아, 요런 데 영향을 좀 받을 거는, 음, 사실로 보이지만, 아, 천백구십오 원의 목표치는, 아, 우리가 유지를 하고 지금, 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여기 이 목표치 외에 여기 지금 매물대가 지금 가장 강력한 매물대인데, 그러니까 천이백 원 올라가면서 이 매물대, 그리고 여기 내려와서, 어, 만들었던 요 매물대가 이제 도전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음, 시간, 여기서 걸리는 시간, 여기서 걸리는 시간은 약간 나올 수가 있고, 뭐 이게 가파르게 올라가는 것보다 요거 눈치 보기. 그런데 이제 갑자기 이 미국이나 이런 데서, 어, 무슨 일이 일어나면 지금 요게, 에, 피보나치로 봤을 때 일 파, 이 파, 지금 삼 파의 진행, 아, 그리고 사 파, 오 파가 나오는데 이 삼 파가 의외로, 아, 조금 더 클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아, 여기 전 고점을 넘는 부분에 아마 도전하는 상황이 나오는데요. 이거는 연말이나 연초, 어, 이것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안정감을 가지고, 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달러가 강세가 나온다고 그랬을 때, 어, 모두들 비웃고 그런 사람들이 많죠. 어, 아무튼 간에, 아, 예전에 제가 예상도까지 여기 그려드리고, 어, 이런 급등이 나온다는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드렸지만, 이때 천백삼십육 원을 우리나라만 이, 이 원화 강세를 못 보이고 올라갔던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서도 어쨌든 이유가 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부분, 음, 지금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굉장히 이 강한 하락이 나왔는데요. 제가 이제 그때 여기 천백삼십육 원 뭐 안 가고, 어, 좀 이, 요, 요거 안 가고 예상도를 분명히 위로 올라간다고, 어, 그것도 올라가도 크게 올라간다고, 어, 그려드렸는데도, 어, 여기서 올라가 버리니까, 어, 진짜 뭐 좀 난리를 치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래 그러면 이제는 환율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세요 이랬더니만, 아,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오고, 아, 제가 큰 그림을 그리면, 어, 환율은 언제든지 올라간다. 그러면 이런, 음, 상승이 시작된 부분들은, 아, 꾸준히 이 분할 매수가 가능한 거고요. 이렇게 내려오는 거를 분할 매수를 하면, 어, 굉장히 손실이 커질 수가 있다는 거, 어, 여러분들이 이 요거는 아시고 보셔야 됩니다. 어쨌든 지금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은, 어, 지금 이러이러한 이유로, 어, 올라가는데 약간의, 예, 지금, 음, 저항들이 이 남아있는 부분들은, 아, 보고 시장을 봅니다. 일단은 천백구십오 원까지는 아, 여러분들이 이 목표치로 보는 거기 때문에, 예, 한번, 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달러 인덱스 그리고, 어, 원달러 환율을 비교해 봤을 때는 지금 달러가 저렇게 강했으면은요, 어, 저렇게 강했으면, 자, 원달러 환율이 이렇게 강하게, 자, 원, 저기 달러 인덱스가 강했으면 이미 우리는 천백구십오 원을 찍어야 됐는데, 어, 찍지를 못했다는 거, 이거는, 어, 분명히 이 당국의 개입이나, 어, 그리고 기업들의 분기말 네고 물량, 어, 요런 것 때문에 지금 천백구십 원을 못 찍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이런 상황이 마무리된다면, 어, 천백구십오 원까지는 아마 가볍게 올라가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액션이 나오지 않을까 지금, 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달러가 이렇게 움직일 때는, 음, 은이, 은이 굉장히 좀, 음, 내려갈 거다, 이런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해드렸는데, 자, 은도 목표치를 뭐 강하게 이렇게 어떤 날은 이렇게 강하게 내려가고, 어, 어떤 날은 반전이 나오는데, 제가 그런 얘기했죠. 은도 여기까지 이십 점 일육, 어, 어, 달러까지 보고 있기 때문에, 아, 이때 이, 이, 그, 어, 원, 원달러 환율이나, 아, 지금 우리나라, 아, 저 달러 인덱스나 이런 부분들이, 아, 올라가고 내려가는 부분들을, 어, 예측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몇몇 분들은 예전 생각이 나서, 어, 지금 여기 더블유티아이 이 유가를 좀, 음, 얘기를 해달라고, 어, 말씀을 하시는데, 일단 내려올 때 지금 여기 목표치까지를 지금, 어, 우리가 보고 여기서 턴이 나오는 거죠. 아, 지금 턴이 나온 상황에서 이 전고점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자, 여기 요 부분에서는 다시 이 고점을 넘을 가능성이 일단은 거래가 수반이 돼야지 일단 여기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수급상, 어, 중국의 석탄 그 수출 부분 때문에 가스나 지금 석유, 어, 어, 지금 수입이, 어, 중국이 굉장히 좀 가파라지면서, 어, 지금 가격들이 오르는, 음, 반면, 어, 오르고 있죠. 근데 제가 요번에도, 어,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왜 지금 달러의 전망이 미친 전망이냐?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런 얘기를 합니다. 달러가 강세를 보일 때 유가도 강세를 보인다. 어, 그, 다만 원자재는 강세를 보인다. 어, 그러면은, 어, 요거는 지금 은은 대신 하락을 할 거다. 금과 은은 하락을 하는데 은이 훨씬 더 강하게 하락을 할 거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예측을 해드렸는데 왜 이 달러에 미친 전망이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걸 알려드릴 때 분명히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요. 지금은 달러가 올라가면 유가가 떨어진다. 지금은 달러가 올라가고, 어, 유가도 올라간다. 그리고 달러가 내려갈 때 유가도 내려간다. 이런, 음, 전망을 해드리기 때문에 이게 미친 전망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저희 요 카페에 들어와서, 어, 보시면은, 음, 지금 여러 가지 공부를 지금, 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어, 인플레이션, 음, 어, 시리즈를 지금, 음, 공부하고 있는데, 자, 이런 인플레이션 시리즈에 많은 분들이 지금, 음, 참여를 하셔가지고, 어, 또 공부를 하는 거고, 그리고 지금, 음, 그 이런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면 왜 제가, 어, 미친 달러 전망을 하는지, 이, 요, 물론 인플레이션도 지금 달러 기준으로, 어, 여러분들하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여기 들어와서 공부를 하시면은, 음, 상당히, 어, 빠른 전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이제 여기 재정 부분이거든요. 재무부에 이제 이 재정 부분도, 어, 여기 천구백칠십억 달러 정도, 어, 남았죠. 예전에 이천십일 년도, 어, 오바마 시절에 여기, 어, 바닥을 찍었던 부분들이, 아, 일단은 그 부채 상한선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음, 시월 십팔일, 어, 그때쯤이면, 음, 바닥이 납니다. 임시로 지금 미국 임시 재정이 이, 이 그 연장이 시월 달까지, 십이월까지 지금, 음, 요게 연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재정을 쓸 수 있는 게 십이월까지 됐고, 지금 이 연준에 남아, 아, 저 재무부에 남, 남아 있는, 음, 그 재정 부분은 약 시월 십팔일이면, 어, 요게 지금 바닥이 납니다. 결국은 부채 상한이 통과가 안 되면 국채 발행이 더 이상 안 되죠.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 지금 중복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채 상한 한도는 어, 미 상원 통과가 지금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요 시월 십팔일을 기준으로 어, 하거나, 아, 요게 조금 세금이 들어오고 어, 조금 이런 부분을 본다면 십일월 한 십오일 정도까지는 아, 뭐, 뭐 연기금이나 이런 거 지급을 좀 미룬다면 늦어질 수도 있지만, 지금 어쨌든 그 미국 재정 부분은 아, 뭐 요거는 완전히 정확한 통계가 아니기 때문에 어, 시월 십팔일 이후부터 어, 시월 십오일 사이에 어떤 문제를 만들 수가 있다, 이렇게 지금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코로나 치료제 개발이 이제, 어, 가시화되기 시작했죠. 백신을 안 맞아도 이제 걸리면은, 어, 요걸 가지고, 어, 먹으면 죽지는 않는다. 그러면 굳이 지금, 어, 백신을 맞을 필요가 없죠. 그래서 미국의 지금 머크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식약, 식약청의 에프디에이죠. 여기다가 지금, 음, 승인을 요청을 했는데, 만약 이게 승인이 된다면 아마 요거 또 백신과 같이 한번, 음, 시장을 한번 흔들 수 있는, 어, 그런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음, 어, 여기 오늘 십일월 사일은, 어, 지금 임시 대, 대체 휴일이기 때문에 우리 증시는 열리지는 않지만, 않지만 미국 증시가 아, 열려요. 어, 그래서 이제 미국 증시도 여러분들 한번 여기 보시면은 이민이 이 나스닥으로 지금 시장을 보시면은요, 우리가 여기 나스닥 부분도 요 기준봉이 깨, 깨질 거다, 이렇게 지금 봤었죠. 근데 요 기준봉을 지금 터치하고 요걸 깨고 내려왔는데, 어제도 요 기준봉이 깨졌는데 반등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결국, 어, 우리나라 증시나 미국 증시나 지금 여기 저점들을 깨면서, 어, 지금, 음, 요런 액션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올라가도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나스닥 부분들은, 어, 요거는 좀, 어, 우리가 좀 신경을 써서 봐야 되는 부분이고 관찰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에, 어, 오일, 오 분봉으로 보면, 아, 제가 여기까지 어제, 에, 목표치를 드렸었는데, 요게 보통은 목표치를 놓고 한번 목표치에 도달하면 다시 액션이 나올 때는 반등이 나올 수 있고 추가적으로 빠질 수 있는 상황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런 거는, 음, 제가 한번 언제 기회가 되면 어, 실시간으로 또 좀 한번, 음, 나스닥 중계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아, 해드릴 수도 있어요. 어, 한번, 음, 그 관심을 갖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어, 우리나라 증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여기 이제 목표치들을 깨고, 어, 아랫부분이 있는데, 우리나라도 여기 갭을 메꾸는 요 상황을, 어, 진행을 할 거냐, 아니면, 어, 추가적으로, 어, 여기서 약간의 반등이 나오면서 이 양봉을 넘지 못하고 빠질 거냐. 만약에 이 반등이 나온다면, 음, 여러분들은, 어, 종목 수를 좀 줄이는 것도, 어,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요 글로벌 시장을 한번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지금 여기 니케이 부분은 제가 상당히 좀 안 좋을 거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했던 부분인데, 아, 분명히 얘는 어느 정도 선에서는 아, 요, 요 추세를 이렇게 그리면 여기를 돌파하고 올라갔는데, 자, 이제 여기 내려오면서, 어, 여기 내려오면서 요런 지금 모양을 만들고 내려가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안 좋은 모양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 이동평균선도, 어, 급하게 지금, 음, 내려오는 모양이 있고, 일본 증시는 이미 고점에서 한 번 더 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아, 상당히 지금, 음, 그렇게 좀, 어, 좋아 보이지는 않고, 어, 음봉들이 드글드글하죠. 어, 그러면서 정말, 어, 좀 빨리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죠. 글로벌은 아, 하나가 돼가지고, 어, 내려오는 속도나 이런 부분들이, 어, 어, 좀 틀릴지는 모르지만, 음, 키 맞추기가 되면서, 어, 이 같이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 여기 다우지수는 지금, 아, 요 추세선을 지금 지키는 상황이고, 나스닥도 지금 뭐 요런 모양, 어, 에스앤피도 지금 요런 모양인데, 일단은 상승보다는 하방 경직이 조금은 더 강해 보이고 저점들이 점점 낮춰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본뿐만 아니라, 아, 대만 증시도 이렇게 보시면, 음, 지금 상당히 내려오는 부분인데, 여러분들 그 항생이나 홍콩 지수 보시면 지금 엄청 밀렸죠. 이렇게 내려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홍콩 지수도 어, 여러분들에게 저 고점에서요, 어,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다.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여기까지도 지금 더 내려올 수 있다고, 어, 기준봉을 드렸던 부분인데, 정말로 여기 밑에까지 와서, 어, 반등이 나오고 또 내려갔다 반등이 나오고 또 이렇게, 아, 나오고 있는데, 아마 요거는 요렇게 내려갈, 아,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이 그 홍콩 H 지수는 미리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 미국 증시, 그리고 뭐 독일이나 일본 증시가, 아, 빠지는 걸, 어, 좀 기다릴 가능성이 지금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 항생 지수도, 어, 여러분들 보시면 항생 지수는 요 기준봉 드리는 거 하방까지 지금 정확하게 찍었죠.
그러니까 제가 드리는 이런 목표치는 달러뿐만 아니라 뭐 석유나, 아, 어, 은이나, 아, 어, 은이나 여기 그 이런 원자재들 목표치보다도 어, 더 정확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독일도 지금, 음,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데 제가 다른 나라들 목표치는, 음, 지금 오픈하기는 좀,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보시고요. 자, 호주 증시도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아마 중국이 어느 정도는 미리 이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약간은 내려가면서 다른 나라 증시들의 하락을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약간은 시장을 주의하시고 보시면은 충분히 또 좋은 이익도 수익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날씨가 추워지면서 어, 이 코로나 관련 주들도 좀 제약바이오죠. 어, 움직일 가능성이 좀 높은 구간이긴 하지만 어떤 이 추세를 깨고 내려가는 이런 종목들, 특히나 뭐 이 기존에 많이 올랐던 종목들은 어, 조금 유의를 해서 어, 보시면 음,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마치고 어, 다음 주에 여러분들 다시 뵙기로 하겠습니다. 즐거운 한 주 되시고 어, 다음 주 월요일 날 뵙기로 할게요. 어, 저 빅리치였습니다.